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shuffle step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지난주는 forward shuffle, side shuffle, back shuffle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cross shuffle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cross shuffle을 해보겠습니다. Cross shuffle, 오른발을 왼발 앞으로 교차 크로스 하셔서 cross shuffle. 다시 한번 오른발 cross shuffle, cross shuffle. 카운트 one and two. 자, 여기서 보시면 오른발을 왼발 앞으로 크로스 교차하시고 왼발은 오른발 옆에 스텝, 다시 오른발이 왼발 앞으로 크로스 교차하시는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one and two. 자, 그런데 간혹 cross shuffle 이렇게 해서 왼발 side step이 보폭이 길게 나가거나 아니면 cross shuffle 이렇게 뒷발이 옆으로 오지 못하고 이렇게 열어서 쫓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서는 체중 이동이 힘들기 때문에 주의하실 점은 크로스 하시고 왼발은 꼭 옆으로 보폭을 작게 사이드로 가져오신 다음에 다시 크로스 이렇게 옮겨주시면 박자 one and two에서 반박 반박자 동안에 쉽게 체중을 옮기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cross shuffle. 네, 왼쪽도 해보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교차하시고 오른발 왼발 옆으로 side step 크로스. 왼발 cross shuffle, cross shuffle. 다시 한번 one and two. 자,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은요. 크로스를 하실 때 발이 서 있는 발 옆에 스쳐서 약간 사선으로 교차를 하셔야 다음 발이 진행하시기가 쉬운데 이 발을 너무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크로스를 하시게 되면 몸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발이 쫓아나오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깊이 놓고 크로스를 하시게 되면 몸이 무너지기 때문에 다리는 항상 발 옆으로 끌어와서 약간 사선으로 전진된 상태가 가장 적합한 크로스 스텝입니다. 다시 한번 cross shuffle. Cross shuffle을 정면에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았을 때 오른쪽 cross shuffle, cross side cross. 다시 한번 cross shuffle. 카운트 one and two.
여러분이 보셨을 때 왼쪽 cross shuffle, cross side cross, 다시 cross shuffle, 카운트 one and two. 주로 cross shuffle을 연습하실 때는 side rock, recover, cross shuffle, side rock, recover, cross shuffle, side rock, recover, cross shuffle, side rock, recover, cross shuffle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